여왕님 생일 축하해. 나는 다른 이들처럼 선물은 못 주지만 오늘 할 일을 정해줄게. 생일이니깐 꽃다발을 사자. 꽃은 흑장미, 벨라도나, 겨우살이, 아네모네, 시네라리아, 시클라멘. 물론 가기 전에 할 일은 끝내야겠지?
아, 이 관계는 끊을 수 없는 걸까?
응, 없어. 그리고 나는 여왕님 생각을 알 수 있다는 사실 잊은 건 아니지?
힘들어.
힘들다고? 뭐가? 이 정도는 다른 사람들 다 하는 거야.
이런 건 꼭두각시 같아. 모두 시키는 대로 나는 행동하고 말하기만 하는 거. 내 생각조차 저 사슬에 묶여 있는 거. 이런 건 꼭두각시 같아.
꼭두각시 여왕님? 내 말을 들어. 그럼 모든 게 해결될 거야. 이리로 저리로 왔다리 갔다리. 그냥 내 말을 들어. 어차피 여왕님의 의견은 상관없이 흘러가는 시간들이잖아? 꼭두각시 여왕님, 내 말을 들어. 너의 의견 따위는 무시한 채 모두 나의 뜻대로. 그래야지 나한테 좋은 거야. 여왕님은 나의 말을 들은 채 일을 하면 되는 거야. 알겠어?
나는 뭘까? 나는 그냥 꼭두각시일려나?
그냥 꼭두각시라니, 여왕인데. 여왕님, 내가 계속 말했지? 여왕님은 아무것도 모른 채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는 거야. 얌전히. 모두가 원하는 대로, 너가 원하는 대로.